어, 설득력이 있는 좀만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후에 이런, 이런 단어가 나와요. 어, cohere. 동사로 얘가 논리가 설득력이 있다. 그 뜻이에요. Cohere. 논리가 설득력이 있다. 형용사는 coherent, 설득력이 있는. 그러면 반대로 incoherent는 설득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cogent까지만 적을게요. 얘가 설득력이 있는. 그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단어 혹시 어디서 나온다? 아, 설득력이 있다. 하지만 incoherent는 설득력이 없는 이런 뜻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onvinced는 확실한 뜻입니다. 다음에 favoring과 favored입니다. 사실 여러분, 그냥 favor 뜻이 뭐예요? favor.
좋아하는, 선호,
어, 선호하다. 목적 누구 쓸까요? 여러분, 문법에서. 동명사 써요. favor ing. 좋아하거나 선호하는 거. 뭐, 호의 그런 뜻도 있죠. 근데 얘가 현재 분사로 굳어져가지고 형용사 굳어졌을 때는 favoring은 유리한 뜻이 있어요. 유리한. 하지만 favored는 혜택을 받고 있는 뜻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독해에서 the 플러스 형용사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the young은 뜻이 뭐예요? 주어로 나오면?
어린아이,
어, 젊은 사람들이지. 그럼 독해에서 the favored 하는 뜻이 뭐겠어요?
동명사,
아니, the favor, 아, 인기 있는 뜻이구나. 이거. 혜택을 받고 있는. 이렇게 해석할게요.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 다음에, demanding. 얘는 부담이 크고 힘든 거고, sophisticated도 여러분 조심할 게 세련된 교양 있는 정교한 뜻이 있는데요. sophisticating, ing는 못 써요. K, ed를 써야 돼. sophisticated. 우리 missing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사라진 강아지 하면은 missed dog가 아니라 missing dog야. Missing이야, 사라지는. 실종된. 그럼 missed는 뭐냐? 통신이 두절되는 뜻이 있습니다. 뜻이 아예 달라져요. 그래서 얘네들은 형용사로 굳어진 분사입니다. 자, 다음에 mischievous 별표 치겠습니다. 장난기가 있는 거, 짓궂은 말썽꾸러기의 뜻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facetious 별표 치겠습니다. 우스운, 익살스러운. 자, 왕이씨는 참고만 하세요. 익살스러운. 하지만 mischievous는 별표 치세요. 그 옆에 있는 거. Mischievous. 짓궂고 말썽꾸러기. 자, risible 별표 치겠습니다. 웃기는 거.
Jocose도 밑에 나와 있긴 한데 웃긴 뜻이 있습니다. 자, droll, 익살스러운. 그 다음에 drollery, 익살스러운 짓, 농담. Jocular, 익살스러운. Jocose 좀 별표 칠게요. Jocose, 익살스러운 거, 웃기는 거. 공무원 영단에서는 이런 단어가 있어요. 얘랑 좀 헷갈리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jolly. 아, jolly 행복해. 행복한 뜻이 있어요. 어, 행복한, 쾌활한. Jolly, jovial 다 같은 단어예요. Jocund. 공무원에서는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요. 뭔가 좀 행복하고 쾌활한 뜻인데 jocund랑 좀 헷갈리는 게 jocose야. Jocose는 좀 약간 웃기는 거예요. 얘는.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영단도 중요하지만 경찰은 참고만 하세요. 웃기는 거. 그래서 우리 아까 웃기는 에서 risible이라는 단어 나왔잖아요. 얘도 웃기는 뜻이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이런 단어 아세요? Deride, 아래로 웃는 거야.
비,
어, 비웃다야. 여러분들이 deride를 배울 때쯤이면 헷갈리는 단어가 좀 몇 가지 있어요. 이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Delude. 그렇지, 속이다. 명사 delusion은 뭐야? 망, 그렇지.
망,
망상. Delusion. 망상. Deceive? 어, 속이다. 그래서 이런 단어도 참고하시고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아, 속이다 나온 김에 이거 여러분 했었나? Take in이라는 거 혹시 했었나요? Take in?
속이다, 협박하다, 이해하다.
오, 했어요. 어, 이해하다. 그리고 여관이나 그런 데서 어, 숙박하다. 공무원에서 이거 세 번 나왔어, 시험에. 각각 나왔어요. 속이다, 이해하다, 숙박하다. 만약 생활영어에서 I was taken in. 아, 나 완전 속았어. 이렇게. 어, farcical. 얘는 웃음거리가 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넘어가시면요. 어, 전치사 뒤에는 여러분들 목적어로 명사, 동명사, 의문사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올 수 있어요. 자, 혹시 이 중에서 여러분들 잘 이해 안 되거나 모르는 거 혹시 어떤 게 있어요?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로 명사, 동명사, 의문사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이해 안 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의문사절
어, 그거 설명 드릴게요. 그제 먼저 여러분 전치사 뒤에 동명사 나오는 거 이해되세요?
네.
어, 그럼 이거 해보자 먼저. 이거 좀 중요한 거. by ing?
뭐뭐
오. In ing?
뭐뭐에 있어.
오. 했나요? 저랑 같이? 오. 더 오야 이거는. <laughs> On ing.
뭐뭐 하다고?
오. 집에 갈 자격이 있어요. Above ing까지 알면 공무원 기출이에요. 결코 뭐뭐 하지 않는. 적어볼게요. 어, 그래도 선방했어요. Above ing. 결코 뭐뭐 하지 않는. 전치사 뒤에는 명사도 당연히 올 수 있지만 동사 뜻을 넣고 싶으면 동명사 써주는 거예요. 동사는 못 오니까. Above ing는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와요. He is above telling a lie. 이렇게 나옵니다. Tell a lie는 거짓말하다는 뜻이거든요. 뜻이 이거예요. 그는 결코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다. 그는 결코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다. Above ing. 여기서 ing는 동명사인데 여러분들은 문법에서 이런 거 배웁니다. 준동사가 있어요. 준동사. 준동사 세 가지 누구 있죠? to부정사, 동명사, 그리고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이렇게 있잖아요. 문법에서 어떻게 배우냐면 이러한 준동사는 부정어는 어디에 위치할 수 있죠? 앞에. 이것 때문에 헷갈려. 요 앞에 부정어가 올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 Above ing 결코 뭐뭐하지 않는 부정어 써야 되는데 아, 틀리면 앞에다 써야지? not 이렇게. 맞아 틀려요? 틀려. 왜냐면 그냥 above ing 자체가 결코 뭐뭐하지 않는 뜻이에요. not 쓰면 틀려요. 이런 게 출제 포인트. Above ing. 결코 뭐뭐할 사람이 결코 뭐뭐하지 않는 그런 뜻이 있죠. 요거와 관련해서 시험에서 또 잘 나오는 거는 He is the last man to deceive you. The last 명사 뒤에 to 나옵니다. 뜻이 뭐예요? 결코 뭐뭐하지 않는 그런 뜻이죠. 마지막이라는 뜻이 아니라 이때는 결코 뭐뭐하지 않는 뜻도 됩니다. 그는 결코 너를 속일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결코 뭐뭐하지 않는 이렇게 잘 나와요. 또 하나 나온 게 far from ing. He is far from smoking. 이렇게. 뭐뭐하는 거리가 멀다는 거는 담배를 안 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시험에 잘 나오죠. 이런 게 전치사 뒤에 오는 동명사죠.